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마지막 절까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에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잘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여러분 삼십일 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브살렐이라는 사람을 지명하시고 또 오홀리압을 지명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명령하신 일들을 이룰 수 있도록 이끄시는 그러한 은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부르시는 장면을 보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성물들을 만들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지혜를 주어서 어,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고 또 어, 보석을 깎아서 어, 에봇의 양쪽 어깨에 매는 호마노의 보석과 그리고 어, 가슴에 새기는 열두 개의 보석을 깎아서 만들 수 있도록 장식하는 보석을 만들도록 하라라고 하고, 또 오홀리압을 세워서 또 그와 함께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하나님의 명령하신 것을 만들라. 이게 바로 삼십일 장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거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성막에 있는 부분들을 만들 때 이것을 총괄할 수 있는 사람 한 사람을 지명하여 부르시는데 그 사람이 바로 브살렐이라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목적의, 목적을 갖고 계획을 이끌어 가시면서 브살렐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지명한 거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브살렐이라는 사람은 이미 삼십일 장에 하나님께서 지명하셔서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이미 이전에 우리가 브살렐이라는 사람을 아는가? 아니잖아요. 그곳에 또 와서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 브살렐이라는 사람이 나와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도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면서 한 사람을 지명하셨고 그를 통해서 이러한 일들을 이루어 가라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그를 협력할 수 있는 오홀리압과 그리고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뭔가 명령하셨을 때 이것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일을 이루어 가라라고 함께하고 있는 겁니다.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모세를 지명하여 부르셨죠. 그리고 오늘에 나오는 브살렐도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르셨어요. 뭐 그들만 지명하여 부르신 건 아니에요. 어, 많은 믿음의 선진들을 보면 다 하나님께서 다 지명하여 부르셨죠. 다윗도 부르셨고 또 아브라함도 부르셨고 야곱도 부르셨고 아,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셔가지고요, 그들을 통해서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다 똑같은 일을 했습니까? 아니잖아요. 모세는 모세의 일을 했고요, 다윗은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을 했습니다. 또 이사야는 이사야가 해야 될 일을 했고 예레미야는 예레미야가 해야 될 일을 이루었어요. 베드로는 베드로가 할 일을 했고요, 빌립은 빌립이 해야 될 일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사도 바울이 해야 할 일을 했습니다. 각기 하나님은 필요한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사람을 지명하여 부르셔가지고요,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셨어요. 바로 여기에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지명하여 부르셔서 이곳에 앉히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다 다른 거예요.
물론 하나의 목적을 갖고 똑같은 일을 이루기, 이루기 위해서 여러 사람을 불러 모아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라 말씀도 하십니다. 그런데 각기 다른 개성을 가지고 각기 다른 모습 속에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예요. 누구를 바라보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요. 교회는 몸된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어떤 사람은 팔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손가락의 역할을 하는 거고 어떤 사람은 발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발가락의 역할을 하면서 서로 그렇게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맡은 바에 충성을 다하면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충성을 다하면 돼요. 자꾸만 다른 사람이 잘하는 것 같고 다른 사람 일이 큰 일인 것 같고 내가 더 좀 보이고 싶고 이러한 마음들, 또는 너무 나는 못합니다, 나는 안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사실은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해서 이곳에 세우셨고 우리를 부르셨거든요. 그러니 우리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무리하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억지로 하라는 건 아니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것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 안에서 이루어갈 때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명하셨어요. 여기 계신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을 다 부르셨어요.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모습으로 최선을 다할 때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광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자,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들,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재능에 따라서요, 백성들이, 백성들이 가져온 예물을 이용하여서 성막에 필요한 모든 것을 이제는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이요, 작업을 한번 중단합니다. 왜 중단하는가 보면, 자, 오늘 본문의 삼십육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삼십육 장 사 절과 오 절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백성들이요, 너무 많이 가져오는 거예요. 매일 아침 이들이 준비되어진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이걸 가지고 모세에게 가져오는 거죠. 그러면서 이걸 가지고 어, 만드십시오. 이걸 사용해 주십시오. 이걸 사용해 주십시오 하면서 계속 예물을 가져오는데, 처음에는 이제 가져온 예물들을 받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들, 설계해 놓으신 설계도가 있고 그 설계도에 따라서 만들려면 정말 많은, 어, 많은 부분들이 필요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위해서 각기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가지고 왔는데, 그런데 너무 많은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이 예비하신, 어, 알려주신 성막을 만들고도 남을 만큼, 그래서, 그래서 이들이 어, 너무 많이 가져오는 것도 사실은 부담되니까 가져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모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육 절과 칠 절 말씀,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감동을 받아가지고요, 예물을 가져왔어요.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은 가져오지 말라라는 거예요. 넘치는 예물을 통해서 성막을 만들기에 충분했기 때문에 이제는 더 가져오면 무용지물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어, 족한 줄로 알라라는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에 족한 줄로 알라라고요. 그냥 내가 지금 있는 상황에 여기에 만족하며 만족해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건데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생각했냐 하면, 사실 사람의 욕심은 <clears throat> 끝이 없잖아요. 더 갖고 싶고 더 소유하고 싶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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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자꾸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요, 모세가 이 백성들에게 명령을 했을 때 백성들이 제물을 가지고 왔어요. 예물을 가지고 왔는데 그 예물 가운데는요, 금이 있고 은이 있고 또 놋이 있고요. 뿐만 아니라 귀한 나무 조각목이 있고요. 또 보석들도 가득했다고요. 그 사람들이 가져오는 모든 예물들이요, 그냥 다 가치 없는 것들을 가져오는 게 아니라 다 값어치가 가치가 높은 것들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하나님께 쓰이게 해달라고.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이 너무 많이 가져오니까 남게 됐잖아요. 그러면 어, 이걸 가지고 더 크게 만들고 더 멋있게 만들고 또 남으면 남은 대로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보수할 때 사용하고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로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욕심 다 내려놓는 거예요. 다 내려놓고 딱 필요한 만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요, 크기도 말씀해 주셨거든요. 하나님의 설계도는 자, 이렇게 만들어라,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어요.
그 안에 정말 필요한 모든 것들, 예를 들면 여러분 교회 내부를 보만 해도 여기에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여기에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고 더 있으면 더 좋은 걸 가져오고 더 아름다운 것을 가져오고 더 쓸모 있는 걸 가져오고 더 채우려고 노력을 하겠지요. 그러나 이미 성막 안에는요, 하나님께서 크기를 마련해 주시고 다른 것들을 가져라는 게 아니라 딱 필요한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서 여기에 필요한 부분들, 더 크게 만들라는 것도 아니고 더 두껍게 만들라는 것도 아니었고요. 딱 하나님께서 필요한 만큼을 말씀하신 거예요. 이때 브살렐이나 오홀리압이 욕심을 가졌다면 가져왔을 때 남는 거 자기 주머니에 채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죠. 왜요? 그들은 하나님이 지명하여 불렀다라는 아주 놀라운 사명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 사명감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은요, 늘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에 족한 줄 아는, 만족할 수 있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러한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욕심내지 않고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딱 그만큼만, 내포중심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더 가져오세요, 더 가져오세요, 더 가져오세요가 아니라 딱 필요한 만큼만 하나님이 채워주셔서 그 채워주시는 은혜에 만족하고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습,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그러한 가정, 그렇게 가정 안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내게 주어져 있는 이 상황과 환경 가운데 만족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모든 것에는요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여러분, 그 은혜에 족한 줄 알아야 됩니다. 만족할 수 있어야 됩니다. 더 이상을 가지고 더 이상의 욕심을 갖게 되면 여러분, 거기서부터 타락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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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 욕심 다 내려놓고 주님 은혜에 만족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기회를 잡으라는 거예요. 기회. 내가 하나님께 드릴 예물이 귀하게 쓰임 받는다면 여러분, 그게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이거는 여러분 드린 자만 알아요. 하나님께 드려서 이것을 하나님이 귀하게 쓰는 여기에만 만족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내포중심교회를 세울 때 어떤 분이 한 가정에서 어 이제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이제 적금해 놓았던 통장을 그걸 깨고요, 여기 여러분 앉아 계신 의자와 그리고 이제 여기 없지만 방석을 샀어요. 구입을 했습니다.
그들이 어렸을 한 십몇 년 동안 학생들이 모았던 그 금액을 본인들의 자신들이 대학교 갈 때 등록금을 내야 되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요, 그걸 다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거예요. 그러니 이거를 바라보는 하나님도 얼마나 기쁘시고, 저도 이 모습을 볼 때마다 그 친구들을 생각하며 기도하고, 여러분도 앉아 계시면서 그냥 앉아 계시지만 여러분 앉아 계신 그 모습 가운데에 이것을 구입할 수 있도록 어, 또 했던, 헌물했던 그 친구들이, 그, 그분들이 이 여러분이 앉아있는 모습을 볼 때마다 여러분 어떠한 마음이 들겠어요? 아깝다고 생각하겠습니까? 뿌듯하고 기쁨이 있지요. 드린 자만이 그 사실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 내포중심교회는 이 안에 있는 모든 성물들은요, 다 그렇게 세워진 것들이에요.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런데 여기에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마도 보세요. 모세가 가져와라 했을 때 감동이 있었던 사람들은요, 다 가지고 오는데 잠깐 망설였거나 또는 좀 어떻게 할까라고 고민했던 사람들은요, 기회를 잃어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모세가 이야기했거든요. 더 이상 가져오지 말라고요. 그래 그날부터 백성들이 가져오지 못했어요. 드리고 싶었지만 드릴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기회는 기회는 자주 있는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감동을 주시면 그 주시는 감동에 따라 여러분 헌신하십시오. 그러면 헌신할 수 있는 은혜도 주시고 헌신을 통하여 기쁨도 하나님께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바라보시면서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방금 읽었던, 제가 읽어드렸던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말씀 한번 읽고요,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우리 함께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아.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내가 내 안에 내 만족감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 재물이 없어도 조금 부족한 모습 가운데 있어도요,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떠나지도 내가 너를 버리지도 않겠다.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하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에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셨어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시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하나님께 드릴 때, 드리고 싶을 때 드릴 수 있는 힘도 주시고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헌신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이상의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억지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도 아니고 억지로 가져라는 것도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내가 할 수 있는 선 안에서 섬기고 헌신하며 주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통하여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 믿음을 갖고 내게 주어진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최고의 헌신을 드릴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망 안에 진정한 평강 안에 거하도록 함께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느꼈던, 깨달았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우리에게 주신 사명에 맞게 하나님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최고의 모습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상황을 통하여 만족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기쁨으로 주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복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여 주시고 진정한 평강과 축복의 은혜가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우리 말씀